후보자님, 홍길동입니까?
네. 네?
홍길동입니까? 왜 파우치를 파우치라 부르지 못하는 서럽지 않습니까? 이재명 대표가 경기도지사 시절에 법인카드 1억 653만 원어치 사적 유용한 것과 비교가 됩니까? 평사원일 때 썼던 법인카드 월 5만 원? 본인 청문회가 왜 3일씩이나 한다고 생각하십니까? 박장범 후보자께서는 KBS 사장 후보자 역사상 최초로 총리급 대우를 받고 계십니다. 좋습니까? 후보자 본인이 이재명 대표 방탄의 희생양이 됐다는 생각 안 드십니까? 야당 의원 어느 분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최민희 위원장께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3일 청문회 어제 의결하시면서 과방위가 정말 열심히 일한다라고 하셨습니다. 아마 우리 과방위 전체 상임위 일정 중 시간을 계산해보면 7, 80%가 방송 관련일 겁니다. 이게 일을 잘하는 겁니까? 여기서 최민희 위원장과 민주당이 과방위를 사유화하고 방송 분야만 나오면은 열정과 의욕이 아주 넘치십니다. 오늘 2시에 법안 1소위가 예정돼 있었습니다. 제가 오늘 원래 이 자리에 들어오지 않으려고 했습니다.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. 이 인사청문회 자체를.
자, 발언은 중단시키겠습니다.
왜 중단시킵니까?
네. 제가 분명히 아니, 마이크 끄세요.
또 불리한 얘기를 하면은 여당 의원들 입틀막 하시고, 뭐 입틀막이 전문이십니까?
마이크 끄세요.
특기십니까?
자, 어저께 예, 이거는 우리가 분명히 의제에 집중하기로 했잖아요.
입틀막이 특기십니까?
근데 지금 반 이상을 엉뚱한 얘기, 야당 비난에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분명히 국회법에 따라 이러지 마시라고 예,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인정할 수 없는 인사청문회에 안 계셔도 됩니다. 그리고 주어수로 맞추어서 더 말씀해 주시고요. 그리고 발언권 중단시키겠습니다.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
입틀막 하십니까?
마이크 꺼져 있어요. 의제에 집중하시지 않고 제가 경고를 계속했습니다. 국회법 145조에 따라 경고했고 그리고 계속 심하게 하면 질서 유지권을 발동하겠다고 했습니다. 이게 뭡니까? 아닙니다. 지금요 7분인데요. 반 이상을 여당 의원 욕을 합니다. 야당 의원 욕하고 야당 대표 욕하고 그렇게 씁니다. 박충권 의원님 3분 44초 동안 계속해서 또 제 욕하고 야당 욕하고 이재명 대표 욕하고 엉뚱한 얘기 하실 겁니까? 아, 잠깐만요. 청문회 하실 겁니까? 예, 청문 하실 겁니까? 아니요. 또 야당 의원 욕하고 이재명 대표 욕하고 위원장 욕할 거면 아예 안 할, 갈등을 줄이기 위해서 이번에는 좀 참으시는 게 어떨까 해서요. 선택은 본인이 하십시오.
제가 말을 다 못했는데 참
네, 만약에 또 제 욕 특히 아 정말 잠깐만 계세요 보세요. <laughs> 잠깐만 볼게요. 사람을 앞에 놓고 어떻게 이렇게 지속적으로. 예, 저는 폭력이지만 참고 하는 거예요.
저도 폭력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폭력이 웃기세요? 아니, 저는요, 아무리 그래도 인간적으로 한 번 옆에 위원이 세게 욕했으면 다른 위원님들은 좀 참아주고 이런 거지. 어떻게 여당 위원님들은 집권, 야, 그거는 아까 저희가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다고 해결된 거고요. 예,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지속적으로 욕을 하십니까? 아무리 그래도 다 같은 인지상정이지. 그래서 만약에 또 제 욕하고 이재명 대표 욕하고 야당 의원님들 욕하시면 진짜 오늘 발언권 안 드리겠습니다. 이것도 제가 혼나겠지만 야당 의원님들께. 그러나 3분 44초 드립니다. 박장범 후보자 장점 좀 들춰내 보세요. 예, 시작하십시오.